어, 밑에 왔다! 어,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낚시 불가, 불가, 불가. 낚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쪽은 팀런, 이쪽은 야라지, 이쪽은 한치입니다. 한치 4세트, 야라지 4세트, 팀런 4세트. 그리고 오모리그 세트는 요거 벌크로 해볼 건데 이게 벌크로 휴지처럼 뽑아 쓰는 거라고 합니다. 오, 4개 세팅해야 되니까 이렇게 2개, 3개, 4개. 짜잔! 오랜만에 모슬포에 왔습니다. 오늘은 히트옷 합니다. 먹을 거 챙겨서 오, 물이 엄청 많이 빠졌어요. 오. 봤어! 짐 엄청 많네. 피난가? 우리 오늘 입항하는 거 아니야?
3박 4일이야.
우리 3박 4일이야? 큰일 났다. 오늘 이 배 완전 박람회입니다. 팀런 때도 있고 한치 때도 준비해왔고 나이트 지깅 하려고 슬로우 지깅 때들도 준비해왔어요. 우선 시작은 팀런으로 해보겠습니다. 골라봐 골라봐. 오늘의 첫 장르 팀런입니다. 오늘 복마카세?
아 당연하지. 오늘은 손맛보다 입맛을 위주로 하는 낚시예요.
아!
나 어제부터 굶고 왔어.
진짜? 화장실 가기 싫어서 굶은 거 아니야?
여기 화장실 좋아. 아, 여기 360도 파노라마 view야.
화장실 진짜 어떡해. 오마카세 다 좋은데 화장실이 조금 그래요.
아 이거는 화장실은 공용으로 쓰는 거여서 저희가 인테리어를 할 수가 없어요.
어. 아, 큰일이다, 큰일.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오늘 바다 진짜 잔잔해요. 난 이제 더 이상 헬바람이 아니지. 이하나 팀런 해봤어?
나 처음이야.
어? 진짜? 신입이래!
엎드려 뻗쳐.
저기 얼른 가서 배우세요.
해주세요, 선배님들. 엄청난 소리가 나. 원래 이런 거야?
오, 스테이. 문희는 스테이 해보나요?
배고플 때 물어요.
아, 자, 가보겠습니다. 셰프님들, 잘 부탁드려요.
네.
아 걱정하지 마세요.
네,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바닥을 공략해야 된답니다. 문의하는 사람들 좀 이렇게 하던데.
어떻게?
사진 많이 봤어. 아, 인스타충.
어, 저 좀 멋있는데?
근데 액션만 하면.
팔로나 실력이.
아, 그래?
올려 올려 다시 갈게.
네.
네.
포인트 이동합니다. 지금 물이 좀 안 가고 있어서. 지금 물이 좀 안 가고 있어서 조금 있으면 무늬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무늬나 잡아라! <laughs> 리안이 해봐.
아니 해봐 해봐.
이 핸들을 이렇게 이 상태에서 잡 밀면서 이건 당겨.
오!
입력 오류.
이렇게 잡잖아.
네.
땡겨, 땡겨, 땡겨.
오!
땡겨?
바닥 찍고 세 바퀴 감아. 그 다음에 이렇게 쳐.
와, 오늘 하늘 진짜 멋있어요. 뭐가? 뭐 잡았어?
이거 맛있는 거.
이거 킵해야 돼. 어머! <laughs> 20만 유튜버 힘드네.
어 진짜 이게 나와야지 여기 이제 무늬 오징어들이 살기 좋은 그런 환경이라고 볼 수 있어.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따가 데코레이션.
오케이 말려.
미안하!
천천히 감아, 천천히 감아.
대박이야!
야
아 문이 아니야.
이거 드립 줘야 돼?
야 계속 감아 계속 감아 진짜 문이다.
어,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야야 무슨 먹을 거 나오는 거. 야야 무슨 먹을 거 나오는 거잖아.
어 문이다, 문이야.
우와! 미안하!
뭐야?
너 천재야! 대박!
이야 나왔어.
근데 왜 이렇게 작아?
우와! 여기 데코레이션 준비돼 있어요.
어이.
다시 내.
이야 미쳤다 미쳤어.
오.
야 조심해 먹물 쏠 수도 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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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경고했다.
대박이야! 너무 이쁜데? 아, 근데 얘는 확실히 알이 없어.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어.
아니, 근데 이거 큰데? 내가 봤을 때.
어, 어 나쁘지 않아. 우선 우선 넣자.
문신 있는 애라 잡았어.
따라. 자, 로드 조심.
발끝부터 죽어가고 있어. 씨.
자, 따라오세요. 참새, 오리,
찍 찍. 찍.
고가!
꿀꿀.
오 미안해.
따.
아.
영상 편집하면서 반성 안 해? 좀 조용히 해야 되겠다 생각 안 해?
항상 반성해요. 오늘은 진짜 조신하게 하려고 했어. 해보자. 어, 앉아서 하니까 좀 잘 되네.
어.
앉아서 하니까 좀 잘 돼. 어? 포인트 이동 중인데 노을이 너무 예뻐요. 범선 카페.
진짜 예쁘다. 아직 의자가 없어요.
스쿼트 해야 돼. <laughs> 미안이가 무늬 하나 잡더니 실력이 늘었어요. 어?
맞아?
좀 치는데?
아니.
한번 다시. 어? 어?
간지가 느껴졌어.
어, 프로 같아.
아 그래?
어이?
빨리 와.
미안하. 겉멋만 너무 든 거 아니야?
어, 내일 출발.
아, 여기 신기한 게 있습니다. 이렇게 쏙. 아, 복마카세가 시작되었습니다. 셰프! 셰프, 뭐 준비하면 되나요?
도마 칼.
도마칼!
빨리 빨리 움직여.
예, 셰프!
이거 해드리는데 네가 차서.
예, 셰프 촬영팀.
자, 지금 물이 거의 안 가거든요.
가자. 에피타이저는 뭔가요?
우선 무늬 오징어를 잡아야 되겠죠?
문이 있어요?
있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잡았다, 잡았다.
우와! 아, 먹물 빼라고.
안 쏘는데요? 여기를 이렇게 하면 색깔이 변해요.
우와! 밑엔 근데 색이 이미 변해 있네요.
내장 아가미.
네.
그리고 여기가 먹물. 만년필 같이 생긴 게 나와요. 자, 만년필 같죠?
우와.
피오 헬다람 행복하세요. 여기서 이제 귀를 분리.
제일 맛있는 데 아닌가요? 집중한 복어군.
아 보고님 여기 다 기침을 하면 어떡해요?
어?
가나는 거예요 지금. <laughs> 은퇴해야 되나?
오늘리 당신. 쫄쫄쫄쫄쫄. 뭐야 이거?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물 먹을 때 체하지 말라고 낙엽 띄워주는 거 알지? 그거랑 똑같아. <laughs> 야 근데 이거 나름 귀엽긴 하다. 그리고 참고로 요 간장은 진간장이에요. <laughs> 그거 할 때 먹으려고.
냠냠, 냠냠, 짠.
어? 아.
어때?
음, 먹어봐.
음.
그 아, 고소하고 달달하고
냠냠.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이 선상에서 먹는 낭만이 있잖아.
음.
진간장의 낭만 한번 볼까? 음, 좀만 찍어라. 진짜 짜다.
그래서 진간장인가 봐.
음.
찐해서 찐간장이야?
음.
<laughs> 무늬 오징어는 날개가 진짜 맛있는 거야.
음, 진짜.
음, 김에 싸먹는 방법 알려줘?
음.
음.
오.
음.
음.
맛있어.
유튜브 할 맛 나네.
음.
음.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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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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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가만, 가만, 가만. 에헤이.
와, 이게 뭐야?
맛있어?
해가 져서 이제 한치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 제주도에도 한치가 조금씩 나온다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오모리그 120cm 주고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오모리그 할 때 오색합살 감아야 되는데 단색으로 가져왔어요. 오.
여기 고등어 꼬리 같은 거 있어가지고 이게 수평지느러미라 그래가지고 비행기 양옆에 있는 거 있잖아.
장난 아닌데? 아니 저런 거 어디서 줍는 거야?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야라지를 해볼 건데 야간 라이트 지깅입니다. 이제 점등식 할 예정입니다. 빠바바바바바. 자 집어등이 켜졌습니다. 이렇게 집어등이 켜지면 저희 배 주변으로 고기들이 막 모여들기 시작하는데 모여드는 고기들 중 한 놈만 노리고 해보겠습니다. 가자! 자 여러분 이 사이에 분명히 한치도 있을 것 같아서 오모리그 채비 옆에다가 내려놓고 그리고 한 손에는 요즘 대세인 야간 라이트 지깅을 하겠습니다. 저는 전동릴 들고 왔고요. 메탈은 처음 시작은 100g으로 해서 점점 줄일 수 있으면 줄여나가 볼게요. 0점 맞추고 고고싱! 이렇게 수심층 어군 보고 하는 낚시는 여기에 찍히는 바닥이랑 어탐기에 찍히는 바닥이랑 맞는지를 처음에 확인해 주는 게 중요해요. 액션 그냥 고패질 하듯이
자 어떤데? 어, 너 전동릴인지 몰랐어? 자 과연? 어, 빨!
뭐야?
아! 꼬치고기! 이빨 조심해, 이빨, 이빨! 이거 엄청 맛있어!
와 진짜 무섭게 생겼다. 잡았습니다. 셰프님 이거 뭐 해주실 거예요?
네? 구워 먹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아 여러분 이렇게 다 봤는데 이거 이따 셰프님이 구이해 주신대요. 와 집어등 키니까 이렇게 치어들이 모여왔어요. 이게 쓰레기 같아 보이는데 다 움직이는 물고기들이에요. 우와 미쳤다. 와 여기 막 뛰는 애들 고등어거든요. 지금 근데 고등어가 금어기라서 잡을 수는 없고 사방에서 보일링처럼 고등어들이 먹이 사냥을 하는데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금어기만 아니면 여기 담그면 바로바로 올 것 같다. 진짜 많다. 와 우와.
아, 리아님, 먹기세요?
아까 잡은 무늬오징어 다리예요.
오징어 다리인가요? 자급자족하시네요. 자, 이렇게 어피채비 써볼 건데 지금 여기 고등어가 너무 많아요. 고등어들 사이에 있는 전갱이를 잡는 게 목표입니다. 리아나! 제발 전갱이!
오, 좀 많이 있는데? 힘 엄청 쓰는데? 야, 뭐 주렁주렁 올라와. 야, 네 마리! 와, 씨. 야, 금억이라고! 경찰서 간다고! 야, 빨리 살려줘! 고등어 가시네. 와, 사이즈 좋아.
순식간에 고등어 한 마리, 두 마리, 리안이는 바늘 네 개에 걸려서 나왔는데 금어기라 다 방생해줘야 됩니다. 빨리 가고 자, 집에 가라. 아, 고등어가 너무 많아가지고 낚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개 달면 고등어가 네 개 올라오고 세 개 달면 또 고등어가 세 개 올라와서 하나만 달고 내려보겠습니다. 고등어 말고 딱 전갱이가 걸려야 될 텐데 바닥에 내리지도 못해요. 너무 많이 잡혀서. 아, 사이즈 진짜 좋은데 더 커서 금어기 끝나고 잡도록 하겠습니다. 방생! 와 얘네 이 정도 활성도면 뽕돌도 칠 것 같아요. 뽕돌만 왔다 갔다 해도 고등어가 막 모여들어. 이렇게 합사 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 합사 먹으려고 이렇게 달려들어요. 와 야호! 못 먹지! 못 먹지! <laughs> 진짜 맘 먹으면 고등어 천 마리 잡을 수 있어요. 전 수심층에 다 고등어가 있어서 뭘 해도 계속 고등어만 나옵니다. 오, 와 저거 멸치대 봐. 와 미쳤다. 아, 고등어가 너무 많이 나와서 낚시 불가 불가 불가. 내리기만 하면 고등어가 그냥 막 타서 안 될 것 같아요. 금어기 끝나고 다시 오겠습니다. 제주 이틀차 보거 우리 파티 가는 거야?
한만 파티 해야지.
날씨도 엄청 좋다.
꽃 구경 가기 좋을 것 같지 않아?
진짜?
이따가 브런치 먹고 파티하고.
너무 좋아. 짠.
짠.
보거가 사준 지비츠.
도망갔어, 도망갔어.
아,
야, 조심 조심.
같이 가.
모으고 말면 말고 이런 건데.
자, 오늘은 새로운 걸 해보러 왔습니다.
출발.
보고 싶게 나한테 낚싯대 자기 것까지 두 개 주고.
어, 미안.
양아치였네.
아, 나 이거 들을 때.
조심해야 돼서 장화 신고 왔습니다. 보거 오빠가 사온 크릴을 녹이고 있습니다. 난 여기 껴줘. 부탁해요. 고마워요.
네.
제가 대물 잡아드릴게요. 이렇게 넣어보고. 와, 뭐야!
뭐야?
우와! 진짜 잘한다니까!
어복이 있어.
우와! 어, 더, 더, 더.
어, 거기 더, 더 깊숙이 넣어야 돼.
어, 어, 맞지, 맞지, 맞지. 뭐야, 뭐야.
잡았다!
어, 그래.
바로 잡았습니다. 보거, 내가 방생하는 애 또 잡아.
어. 아니.
이 바보야. 어?
와,
와!
뭐야?
완전 잘해.
완전 잘한다. 근데 계속 잡는다.
어, 거기.
근데 이렇게 방생하다가 우리 먹을 거 없는 거 아니야? 베도라치밖에 없어? 삑!
삑 내리세요.
삑 하면 내려야 되는 거 아시죠?
삑.
삑!
요거 요거.
보고야 빨리 잡아.
요거 개야.
보고 빨리 잡아.
이거 개야.
오 바카지네.
와, 엄청 커.
야 꼬셔 꼬셔.
어? 우와! 먹겠다. 어, 먹었다. 먹었다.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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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먹었어.
야 대박이다.
어, 대박, 대박.
그렇지 그렇지. 아!
와!
하나씩 하는 걸로.
자 지금 저기 개가 먹고 있어요. 어 잡았어 잡았어.
야 이거 끌고 와야 돼. 끌고 와야 돼. 야
육지로 끌고 와. 육지로 끌고 오면 와, 활성도 장난 아니다.
야.
일로 가면 안 돼. 구석으로.
해루질 유튜버 1세대 히트TV.
잡아 잡아 잡아.
나 물리는 거 아니야? 야 놨어 놨어.
아 나갔다 도망갔다 보고. 야 손 치워. 그렇게 하면 안 돼.
잠깐만. 나 잡았어!
어? 와! 얘 뭐야?
얘 만두개 같아. 이 정도 사이즈 큰 거면 진짜 큰 거거든?
킵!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뭔데 뭔데?
어, 언니 잡았다!
나이스!
와! 사이즈 완전 좋아!
오, 이 정도면 괜찮은 사이즈야.
역시 낚시 천재!
누나 그 정도면 먹어도 되는 사이즈야.
와!
이렇게 흘러 내려가는데 얘가 잠깐만 성게도 있는데 이거 보고 뱃살 같아.
이게 뭔데? 이게 뭔데 대체?
성게는 안 돼.
아이고, 이거 미안. 아, 내 손바닥이 이만한데 군소가 느낌이 너무 이상해.
완전 보호색이 군소라고 생각을 못.
얘 살려줘야 되는데.
무슨 느낌이야?
가라, 야, 살아라. 와, 와, 와.
야 여기 여기 고기.
군소 만지니까 손도 보라색이 됐어.
모아서 한번 찍자.
완전 보라색이야, 바다가.
위협을 가할 때 군소가 보라색을 뿜는 거예요 그냥.
제발. 어?
왜? 왜 왜 왜 왜?
저기 뭐 있는 거 아니야? 미안해, 여기, 여기, 여기.
작은 물고기.
물고기인가 뭐 봤어.
안으로 들어갔어.
요거 들면 안 돼, 돌? 한 번만 들어보자, 요거.
우리
너네 나 운동시킬라 그러지?
아니, 진짜, 요, 아, 진짜.
아 진짜로 언니도 봤지?
진짜 여기 뭐가 있었다니까?
언니 안 들려?
엄청 뭐 있었다니까?
어?
어?
야
뭔데,
왜 뭔데 뭔데?
문어!
뭔데, 뭔데?
봐봐 봤잖아.
야 문어하고 문어 사이!
뭔데?
와 있어.
대박.
딱 숨어 있는데?
그래 들어갔다니까
잠깐만. 야 한 명 더 와야 돼.
이거 어떻게?
움직였다니까.
누나 누나.
내가 내가 잡아줄게. 내가 잡아줄게.
야 이거 손으로 잡아? 어떻게, 어떻게?
어 누나 잡아 잡아 잡아.
조심해요.
나이스!
어, 미쳤다. 와, 뭐야?
와 미쳤다.
대박.
야 keep keep keep.
이게
어, 우리 돌 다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대박.
그, 나 시킬 거 아니야?
우리가 처음에 갈 때 왔.
어, 근데 나는 아까 돌 뒤집었을 때 문어 있는 줄 몰랐어. 잘 안 보여.
아 그래? 원래 빛이 반사됐을 때 잘 안 보여.
잘 안 보이더라. 리안이 적극적인 그녀.
어씨.
언니 뭐해요? <laughs> 리안아. 거기 뭐 있어? 아, 조심해.
아씨 안 돌린다.
아, 아, 야.
하나 둘 셋.
있어? 우와 깨, 깨끗해.
아.
다들 자연인이야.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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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말랑말랑해 말랑말랑해.
어? 뭐 잡았어? 진짜로? 잡아봐.
어 잠깐만. 아 뭐!
물었어? 물었어?
왜 그래?
뭔데?
야 이거 문어다.
문어라고?
얘 아까 문어 한 마리 봤다고 아까 딱딱한 돌 보고도 문어라 그랬어.
군소 아니냐고. 어, 뭐야?
어.
아니.
진짜로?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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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어
빨리, 어디, 어디, 어디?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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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돌 보는데.
어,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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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잠깐만
뜯어, 뜯어.
야 살 살살
어떡해 빨리 도와줘 도와줘
어떻게 도와줘?
뜯어야 돼.
뭐야 말랑말랑했다고 이거 봐
야 문어는 맞는데. 야 조심해.
다리
야!
뭐 하냐고.
이러고 밑에서 둘이 손잡고 볼게.
아니. 어, 이거 이거 들면 안 돼?
아 이거 아 이거 절대 못 두고.
너무 신기하다. 이거 먹어?
어 그거 챙겨. 어, 근데 진짜 다리가 나오는 게 신기하다.
아, 너무 아까워.
내가 절로 넣어볼까?
보거, 우리 이제 그만 가자. 배고파. 리안이랑 샤샤 언니도 가야 돼. 해 지고 있어서 철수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힘들다. 이제 다시 모슬포항으로 돌아왔습니다. 히트호 타고 나간 복면 오빠가 많이 잡았을지? 많이 잡았어요. 세 마리. 사냥을 끝마친 복선장. 오빠 우리도 문어 잡았어요. 우와!
돌동 강담동.
이게 진짜 맛있다고. 우리는 얘 지느러미만한 거 잡았어. 이번 여행에서는 안 올 줄 알았던 모슬포 수산에 왔습니다. 복면 오빠가 고기 잡아줘가지고 짠! 얘도 문어랑 같이 먹어야겠다. 와, 아까 잡은 문어 이렇게 익히고 있는데요. 보거 오빠가 손질을 기가 막히게 했습니다.
이쁘지?
잘한다. 역시 20만 유튜버는 다르네.